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아까 여러분 뭐라 했어요? 비동사가 있는 것은 어떻게 해요? 물어볼 때는, 의문문을 만들 때는 주어와 동사 이렇게 돼 있는 걸 동사 주어로 바꾸면 돼. 그렇게 하면 의문문이 돼. 비동사가 있는 것은. 그럼 여러분 비동사 다음에 뭐가 와요? 자, 형용사와 명사가 옵니다. 이것은 책이다 뭐예요? This is a book. Is라고 하는 비동사 다음에 a book, book이라는 명사가 왔죠? 명사가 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행복하다. I'm happy. 너는 행복하다. You are happy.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왔어요. 형용사 앞에는 반드시 비동사가 있어야 문장이 완성되는 거예요. 너는 아름답다 뭐예요? 그냥 you beautiful이에요? You are beautiful. 그러면 you are, 아, 비동사이기 때문에 넌 아름답니? 물어보려면 두 개 바꿔. Are you beautiful? Are you 하지 마. Are you 하지 마. Are you. 시작. Are you beautiful? 이렇게. Are you beautiful? 그렇게. 근데 비동사가 아닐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그죠? 자, beautiful 뭐예요? beautiful. 사람들 뭐예요? 해봐. people. people. people 하지 마. 해봐. people. people. L이나 LE가 제일 끝에 올 때는 우리 받침 리을 발음을 하지 않고 어, 으, 으 이렇게 발음합니다. 해봐. 호텔 하지 말고 호텔. 그 다음에 레벨 하지 말고 레버. 그렇게 발음하라고. 그래 R이나 RE가 뒤에 올 때는 받침 리을 발음을 하되 하나 딱 늘려서 하라고. 있죠? 일하다가 뭐예요? 그러니까 work 하지 말고 월 이렇게 하나 work. 받침 리을을 하되 하나 느려. work 이렇게. 자, 발음 차이. 저거 봅니다. 뭐 뭐 합니까? 아까 말한 비동사가 아닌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를 했죠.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현재를 물어볼 때 뭐뭐 합니까? 하면 시작. Do you? 뭐뭐 하지 않습니까? Don't you? 해봐. Don't you? Don't you?
Don't you?
자, 그 다음에 뭐뭐 했습니까? 는 뭐야? Did you? 그 다음에 뭐뭐 하지, 뭐뭐 안 했습니까? 는 뭐야? 해봐. Didn't you? Didn't you?
Didn't you?
Didn't you가 아니고 경상도 말에 didn't you인데요. 어떻게 한다고? Didn't you? Didn't you? 자, 그 다음에 할 수 있습니까는 Can you? 그 다음에 할 수 없습니까는 자, can't you 하면 안 돼요. 해봐. Can't you? 나는 할 수 없다는 뭐예요? I can. 나는 할 수 있다는 I can.
낮게 하면 할 수 있다고, 할 수 없다는 세게 합니다. Can't 이렇게 안 하잖아. 난 할 수 없다 뭐야? I can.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I can't, cannot을 발음을 해봐. I can't. 난 할 수 있다는 I can. 반대로 할 수 없습니까는 뭐야? Can't you. 할 수 있냐는 can you. 시작.
Can you? Can you? Can.
어차피 틀릴 거니까 이왕 말하고 틀려요. 어차피 틀릴 거니까 말하고 틀리라고. 자, 그 다음에 할 겁니까? 이렇게. 자, 해봐. 시작.
Will.
자, 그 다음에 하지 않을 겁니까는 뭐예요?
Want.
해봐. 해봐. Want you.
Want.
Want you.
Want.
나는 너를 원한다. 뭐예요?
I
I want you. 나는 너를 원한다. I want you. I want you. 제발. I want you.
Want you.
빨리 I want you.
I want.
근데 want you는 뭐야? 이거 will not이야, will not. 그러니까 요것이 된다고. 물어볼 때 뭐뭐 하지 않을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우리. 어떻게 물어봐? Want you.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남한테 물어볼 때는 다 비동사가 아닌 나머지 동사가 있을 때는 물어볼 때는 반드시 시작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한 번만 해보고 실전 들어갑니다. 자, 뭐뭐 합니까? 시작. Do you? 하지 않습니까? Don't you? 했습니까? Did you? 안 했습니까? Didn't you? 그 다음에 할 수 있습니까? Can you? 할 수 없습니까? Can't you? 그 다음에 할 겁니까? Will you? 그 다음에 이거 제발 are you gonna? 이거 are you 하지 말고 아 이것이 뒤로 갈 때는 you are 이렇게 하지 마. 앞으로 올 때는 are you 이렇게 하지 말고 발음 분석을 하니까 해봐. Are you? Are you로 나봅니다. Are you? Are you gonna? 영국식은 are you going to? 시작. Are you going to? Are you going to? Are you going to? 미국식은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뭐뭐 할 겁니까? 근데 요 will you로 잘 안 쓰고 are you gonna로 거의 씁니다. 미국 사람들은. 뭐뭐 할 겁니까? 뭐 시작을 어떻게 해요? Are you gonna. 뭐뭐 할 겁니까? 시작을 어떻게 해? Are you gonna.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시작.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해놓고 이 다음에 동사가 오죠? 그럼 갈 겁니까는 뭐예요? Are you gonna go. 먹을 겁니까? Are you gonna eat. 점심 먹다가 뭐예요? Have lunch. 점심 먹다 뭐예요? Have lunch. 점심 먹다 have lunch. 점심 먹을 겁니까? Are you gonna have lunch. 자, 물어본다 하면 뒤에 원래 시작. 점심 먹을 겁니까? Are you gonna have lunch? 다시 한번 점심 먹을 겁니까? Are you gonna have lunch? 이렇게 쓴다고. 자, 뭐뭐 할 겁니까? 뭐라고? Are you gonna. 시작. Are you gonna. Are you gonna. 이것은요, 한 번만 여기까지 해놓으면은 평생 써먹고 반복하면 잊어버리지 않고 거기다가 이런 것만 넣어주면 말이 돼버리잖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근데 우리가 실제 쓸 때 뭐뭐 했습니까? 뭐뭐 할 겁니까? 이런 말 제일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거 did you? 그 다음에 요거 are you gonna? 이걸 제일 많이 쓴다 이 말이지. 뭐뭐 할 겁니까? 뭐라고? Are you gonna. 갈 겁니까? Are you gonna go. 먹을 겁니까?
그 다음에 밖에 외출할 겁니까? 외출하다. 가다가 뭐야? Go. 밖으로 가다. Go out. 밖으로 가다가 외출하다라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Go out. 외출하다. Come out 돼. Come out. 해봐. Go out. Come out. 외출하다. 외출할 겁니까? Are you go now? 또 Are you go now? 그렇지. 바로 그렇게 한다고. 점심 먹다 have lunch. 점심 먹을 겁니까?
Are you gonna have lunch?
몇 시에 점심 먹을 겁니까? 몇 시 의문사 앞에 넣으면 돼. What time? 시작.
What time are you gonna have lunch?
자, 몇 시를 생각, 몇 시? 시작. What time? 자, 뭐 할 겁니까? Are you go 점심 먹다. 그렇게 한단 말이야. 지금 시작도 안 했어요, 여러분. 시작도 안 했다. 벌써부터 감탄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해야만 합니까? 할 때는 해봐. 시작. Do you have to 하지 말고 do you have to? Have to. Have to 해봐. Do you have to? Do you have to? 해야만 합니까? 가야만 합니까? 지금 꼭 가야만 합니까? 해봐. Do you have to go? 시작. Do you have to go? 점심 먹어야만 해. 하나 건너뛰면 안 돼. 시작. Do you have to? 다시 한번. Do you have? 다시 한번. Do you have to have lunch? 점심 먹어야 합니까? Do you have to have lunch? 아침 먹다는 뭐예요? 자, 해봐. Have. Have breakfast. Break이 아니고 break가 아니고 해봐. Break. Breakfast. Breakfast. 그럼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근데 봐봐. Have, have 끝나는 브하고 시작하는 break하고 브가 중복이죠. 이게 have breakfast 하면 안 되고 해봐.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Eat breakfast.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아침 먹다 eat breakfast. Black이 아니고 breakfast. 시작. Eat breakfast. 시작. Eat breakfast. Eat breakfast. Have를 넣어봐. Have breakfast 하지 말고 have는 하나만 하라고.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가 뭐예요? 아침 먹다. 자, 아침 먹어야만 합니까?
Do you have to?
자, 시작. Do you have to have breakfast? Do you have to have breakfast? Do you have to have breakfast? Do you have to eat breakfast? 시작. Eat 해봐. Eat breakfast로 시작.
Do you have to eat breakfast?
시작. Do you have to eat breakfast? 자, do you have to eat breakfast? 그럼 have breakfast 해봐. Have breakfast. Do you have to have breakfast? 시작. Do you have to have breakfast? 아침 먹어야만 합니까? 이렇게. 자, 제일 많이 쓴 거, 뭐 하고 싶습니까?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시작.
Would you like to?
요거 뭐 하고 싶습니까? 사진 찍다가 뭐예요? Take a picture. 시작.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사진 찍고 싶습니까? Would you like to take a picture?
자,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Would you 해 주시겠습니까? 사진 찍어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take a picture? 사진 찍고 싶습니까?
Would you like to take a picture?
사진 찍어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take a picture?
이해했어요? 뭔 말 하려고 그런지를. 자, 지금은 앞에 시간이 지나가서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이제 다음 시간 합니다만, 뭐 합니까? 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할 겁니까? 해야만 합니까? 하고 싶습니까? 할 필요가 있습니까? 해 주시겠습니까? 할 수 있나요? 내가 할 수 있나요? 내가 해도 될까요? 들어가다가 뭐예요? 방에 들어가다 해봐. Come in.
Come in.
들어가도 될까요? May I come in?
May I come in?
자, may I come in?
May I come in?
자, may I. May I come in? 또는 can I come in? Can I come in? May I come in? 뭐 해도 될까요? 그래, 하지 마세요는 알죠? 가지 마. Don't go. 나가지 마. Don't go out. 나가지 마. Don't come out. 들어오지 마. Don't come in. 나 만지지 마. Don't touch me. 뭐 하지 마. Don't. 그럼 내가 뭐 할까요? 내가 뭐 할까요? Shall I? 자, 전화 받다 해봐. 전화 받다. Get the phone. Get the phone. 전화 받다 해봐. Get the phone. Get the phone. 내가 뭐 할까요? Shall I야. Shall I. 전화 울려. 전화 받을까요? Shall I get the phone? 시작. Shall I get the phone? 춤추다가 뭐야? Dance. 우리 뭐뭐 하다는 뭐야? 우리가 뭐뭐 하다. Shall we. Shall we가 뭐뭐, 우리가 우리 뭐뭐 하자 이 말이야. 춤출까요? 영화 제목도 있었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이런 전체를 알고 여기 다음에는 동사를 넣으면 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하냐? 동사를 한 단어 넣는 게 아니고요. 한 단어 이상, 즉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 다섯 단어 된 단어, 그런 것들을 한 블록화합니다. 그걸 소구절이래요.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 다섯 단어, 여섯 단어를 한 단어처럼 뭐 한다고? 블록화, 블록화, 소구절화, 한 단어화 한다 이 말이지. 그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봐봐요. 가진다 추위를, 그 다음에 가진다 추위를, 가진다 추위를, 얻는다 추위를. 다 감기 걸리다입니다. 따라해봅니다. Have a cold, take a cold, catch a cold, get a cold, get a cold. 얻는다, get도 만능 동사야. 얻는다, 획득하다, 도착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 Get. 여기서 얻는다, 추위를 얻는다니까. 해봐. Get a cold, take a cold, catch a cold, catch a cold. 그 다음에 have a cold. 한 번만 더. Have a cold, catch a cold, take a cold, get a cold. 다 감기 걸리다. 여기다 넣어봐. 자, 여기 해봐. 감기 걸렸습니까? 당신은 감기 걸렸습니까?
Did you have a cold? Did you catch a cold? Did you take a cold? Did you get a cold?
감기 안 걸렸습니까?
Didn't you?
해봐.
Didn't you have a cold? Didn't you catch a cold?
Didn't you take a cold? Didn't you get a cold?
감기 안 걸렸습니까? 또는 감기 걸렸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감기 걸렸어요. 나는 감기 걸렸어요. 시작. I.
I have a cold.
걸렸냐고 물어보니 걸렸다고 하려면 과거를 해줘야지. I had a cold. 요거 해봐. Catch 과거 뭐야? Caught, caught. 해봐. Caught a cold.
Caught a cold.
I caught a cold. 요거 I took a cold. Took, took. I took a cold.
I took a cold.
I got a cold. Got, got.
I got a cold.
Get, got. Take, took. Catch, caught. Have, had. 과거로 물어보면 과거로 대답을 해야지. 물어볼 때는 앞에 did 자체가 과거니까 여기는 동사 원형을 써줘야 돼요. 과거 이미 did를 했기 때문에 물어볼 때 이걸 또 과거로 할 필요가 없고 대답할 때는 이런 거 없으니까 여기 과거를 해줘야지. 이거 헷갈리는 사람이 많더라고. 감기 걸릴 겁니까? 이런 말은 잘 안 되죠. 그러니까 해당되는 말만 해서 하면 돼. 이런 수많은 블록화, 두 단어 이상 되는 걸 하나의 단어처럼 우리가 연습을 해서요. 여기서 해당되는 말에 딱 갖다 넣어서 물어보고 대답하고 10문장 한 다음에 원어민 발음 듣고, 그죠? 10문장이 완전히 들린다 싶으면 다음 단 넘어가면 이런 걸 500개를 알면 엄청나게 많이 알고 묻고자 하는 다 형태에 다 물을 수 있고 대답까지 하고 원어민 발음까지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끝납니다. 문답 훈련이 끝나면요, 외국인 만나도 하나도 안 두렵고 기본적 의사소통이 다 돼버려요. 그런 다음에 쭉 어떤 말을 해야 되잖아. 묻고 답할 수도 있고 그냥 쭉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싶으면 할 수 있잖아요. 그 23개 상황별 23개 상황을 놓고 식당과 관련된 음식 종류 하면서 이거 맛있냐 안 맛있냐, 이거 어떤 저런 조기가 어떠니, 명태가 어떠니, 김치가 어떠니, 깍두기가 어떠니, 여러분 김치, 조기 이런 거 다 영어로 하게 됩니다. 식당과 관련된 건 총망라 초토화 시켜버려야지. 영어 좀 한다면서 식당 관련된 음식 이름도 모르고 뭐 그냥 맛있냐 안 맛있냐 뭐 그건 누구나 하지. 그런 거 외워버리면 되는데. 근데 꽃 이름 다 알아요. 나무 이름 다 알고 물고기 이름 다 알고 그래야 되잖아요. 면세점 갔는데 면세점 기본적인 그 상품 종류 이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초토화시켜야지. 그죠?
네.
우리는 그러한 영어를 지향, 지양이 아니고 아까 문법을 지양을 안 한단 말이고 덜 한단 말이고 지향은 추구한단 말이에요. 추구한다. 알겠습니까?
네.
자, 좀만 더, 5분만 더 마무리합니다. 1시간 한다 했으니까 1시간 해야 돼. 저는 약속을 잘 지켜요. 자, 아까 뭐였어? Have a cold가 뭐였어요? 감이 걸리다. 그러면 요것은 뭐냐면요. 해봐. Sore. 아픈. 해봐. Throat. Throat. Throat가 아니고요. Throat. 목구멍입니다. 목구멍. <laughs> 그럼 아픈 목구멍은 뭐예요? Sore throat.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에는 형용사 앞에 반드시 a를 넣어줘야 돼.
A를 대충 넣고 빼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절대 배우면 안 돼요. 다시 합니다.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 형용사 명사 수식해 주잖아요. 꾸며주잖아요. 그 형용사 앞에다 a를 넣어야지. 아픈, 아픈이라는 건 형용사잖아요. 목구멍이 명사잖아요. 아픈 목구멍. 형용사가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 줬잖아. 그때 형용사 앞에 a를 넣어줘야 된다고. sore throat. 아, 알아듣고 하긴 하지. 법칙이 그렇다. 해봐. A sore throat. A sore throat. A sore throat. 아픈 목구멍 가지다. Have. Have a sore throat. 시작. Have a sore throat. Have a sore throat. 목감기에 걸리다. 왜 목감기에 걸렸어요? 왜? 왜를 먼저 넣어. 의문사를 제일 앞에. Why? 뭐 했어요? 그 뭐예요? 시작.
Why did you have a sore throat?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이런 것을, 이런 공식과 법칙, 이런 공부 방법이 아니면은 뭐 내가 외웠던 문장은 아는데 외우지 않은 문장은 멍해집니다. 여러분 표현으로 하얘집니다. 자, 감기 걸리다 뭐예요?
Have a cold.
자, have a cold, catch a cold, take a cold, get a cold. 목감기 걸리다. Have a sore throat. 자, 왜 감기 걸렸어요?
Why did you have
Why did you have a cold? 또는 why did you catch a cold? Why did you take a cold? Why did you get a cold? 왜 목감기 걸렸어요? Why did you have a sore throat? 나는 뭐뭐 하지 않았다. 시작. I didn't. 나는 뭐뭐 하지 않는다. I don't. 시작. 나는 뭐뭐 한다 말고 나는 않는다. 나는 뭐뭐 하지 않는다. I don't. 나는 가지 않는다. I don't go. 나는 점심 먹지 않는다. I don't have lunch. 나는 저녁 먹지 않는다. I don't have dinner. 나는 아침 먹지 않는다. I don't have v 하나 빼라고. I don't have breakfast. I don't have breakfast. I don't eat breakfast. 자, 나는 안 먹네. 과거로 이제 안 먹었다 과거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자, 뭐 하지 않는다. I don't. 뭐 하지 않았다. I didn't. 시작. 뭐 하지 않았다. I didn't. 나는 가지 않았다. I didn't go. 나는 점심 먹지 않았다. I didn't have lunch. 나는 아침 먹지 않았다. I didn't have a breakfast인데 have breakfast. I didn't have breakfast. 나는 아침 먹지 않았어요. I didn't eat breakfast. 나는 아침 먹지 않았어요. 난 저녁 먹지 않았어요. I didn't. I didn't have a dinner. 나는 목감기에 걸리지 않았어요. 시작. I didn't have a sore throat. 자, 해봐요. 감기 걸렸어요? 물어보세요. 감기 걸렸어요.
Did you catch a cold?
Did you catch a cold? 나는 감기 걸렸어요. 예, yes, I. 감기 걸렸어요. Had a cold. 또는 took a cold, caught a cold, got a cold. 나는 감기 안 걸렸어요. I didn't 해주란 말이에요. Didn't. 안 걸렸는데 과거로 할 때는 didn't 해봐. I didn't. 현재로 할 때 I don't. 나는 뭐뭐 하지 않는다. I don't. 뭐뭐 하지 않았다. I didn't. 감기 걸리지 않았다. I didn't have a cold. Do you get it?
네. 자, 여러분 잠 여기까지 하고 안내합니다. 다음 시간에 수요일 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더 연습을 합니다. 뭐 뭐 합니까는 do you, 했습니까? 과거는 did you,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더 연습을 합니다. 블록화, 소구절을 합니다. 그걸 여기다 넣고 묻고 답하는 연습을 하는데 이거의 전부가 아니고 이런 것들이 계속 있겠죠. 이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계속 있겠죠. 이렇게 짤막짤막 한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겠죠.
네.
길든 짧든 이렇게 하다 보면 영어 문장이 머리에 팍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요.
누구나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냥 유도 질문이 아닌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 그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앞에 처음에 도입 부분에서 뭐 문법이라고 생각하고 딱딱하게 생각했을 텐데 그건 그게 아니고 그건 기본을 알아야 되니까 한 거니까 돌려보기 좀 해서 그런 기초 이론을 아시고 다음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